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 동래구에 위치한 주식회사 만어 피싱그룹 만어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또 새로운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또 이렇게 시간을 좀 내어 봤습니다. 이 갯바위 낚시를 좀 많이 하시는데 사실 좀 비용적 부담이 좀 많이 들죠. 이 갯바위 낚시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장비와 채비, 소품 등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은 만큼 가격 또한 굉장히 좀 다양하게 많죠. 그 중에서 꼭 필수로 갯바위 낚시를 하기 위해서 꼭 필수로 필요한 채비 소품들이 있습니다. 우선은 찌낚시를 하기 위해서 밑밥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밑밥을 사용을 하게 되면 필수로 있어야 되는 게 바로 밑밥통이죠. 밑밥통. 이번에 좀 여러 가지 제품들을 좀 소개를 해봐 드릴 건데, 우선은 브랜드는 인크론입니다. 자사 제품으로 웬만하면 Made in Korea 제품이 많습니다. 물론 뭐 아닌 제품들도 있지만 한국 생산을 최대한적으로 좀 해서 가격을 줄이고 질은 높여서 이 소비자분들께 최대한 질 좋고 저렴한 제품을 이렇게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자사로 생산을 한 브랜드가 되겠고, 첫 번째로 소개를 해봐 드릴 제품이 이제 바로 밑밥통인데, 밑밥을 담기 위한 뭐 밑밥 이렇게 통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출시가 되어 있는데 가격대가 굉장히 좀 많이 부담이 되는 금액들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출시가 되었고, 색상은 화이트와 이렇게 블랙 두 가지가 이렇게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잠시 일어나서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퍼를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자, 지퍼를 이렇게 닫으면, 자, 위에 상부 이렇게 보면 인크론이라 해서 이렇게 자가 30cm 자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손잡이는 양쪽으로 딱 포개서 빠지지 않게끔 이렇게 손잡이가 되어 있고, 옆쪽에는 뭐 로프를 밑밥 주걱거리 또는 뭐 밑밥통 주걱꽂이, 이런 게 거치할 수 있도록 양쪽으로 되어 있고, 요쪽에도 뭐 밑밥 주걱 거리를 달 수 있는 엔드 로프를 달 수 있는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끈도 무게가 좀 많이 무거울 때 길이를 조절해서 어깨에 멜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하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끄러지지 말라고 5개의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고, 정중간에 보시면 아주 자신 있게 이제 Made in Korea라고 당당하게 이렇게 적혀 있네요.
안쪽은 뭐 기본 코팅이 잘 되어 있어서 아주 뭐 밑밥통을 세척할 때 뭐 아주 용이하게 깔끔하게 잘 씻기도록 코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길이는 40입니다. 그리고 이제 밑밥 낚시를 하실 때 이렇게 많이 거슬리는 뚜껑은 똑딱이로 이렇게 똑딱이로 딱 닫아서 이렇게 양쪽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해 두시고 낚시를 하시면 전혀 뭐 이렇게 낚시하는데 지장이 없고요. 그리고 여기에 같이 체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밑밥 주걱통입니다. 뭐 아주 굉장히 가볍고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거든요. 제가 바로 빼서 한번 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세트가 되겠죠. 그리고 흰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흰색 밑밥통에 뭐 세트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일단 인크론 제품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고, 또 이제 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 대비해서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검색해 보시거나 이렇게 뭐 첫 번째 고정 댓글 보시면 제품에 대해서 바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참 전부터 이제 유행을 하기 시작해서 스탠 보드 밑밥판이라고 해서 밑밥을 안에서 이렇게 다지기 위해서, 밑밥을 제가 투척을 하려고 하면 밑밥을 안에서 이제 이렇게 주걱에 좀 탄탄히 다져야 밑밥을 원하는 지점에 이렇게 좀 투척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스탠보드 밑밥판이라고 해서 이렇게 다진 판이 종류가 또 두 가지가 이렇게 저렴하게 인크론 제품으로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밑밥 이렇게 모서리 쪽에 이런 식으로 부착을 해서 간편하게 사용을 해서 밑밥을 탄탄하게 이렇게 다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밑밥을 다지기 위한 이 준비 과정부터 낚시를 끝날 때까지 꼭 필요한 또 필수품이 바로 두레박입니다. 두레박 또한 가격대 굉장히 저렴하게 일반 요렇게 모양이 되어 있는 두레박과 그리고 손잡이가 달려 있는 핸들컷 두레박 요렇게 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길이는 뭐 21cm인데 밑밥통과 지금 두레박 세트로 해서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밑밥통하고 두레박 세트로 좀 저렴하게 또 이제 구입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자세히 한번 봐 보시고요. 요렇게 기본적인 준비 과정에서 밑밥통, 그리고 주걱, 꼬지, 그리고 뭐 밑밥 보드판, 그리고 두레박, 요렇게 기본 낚시를 필요한 인크론 세트 상품을 한번 소개해 봐 드렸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자, 한 가지 낚시를 가게 되면 신발, 뭐 선상을 가시든 또는 뭐 이제 갯바위를 가시든 이제 냄새가 많이 나는 신발을 보관을 이 차량이나 뭐 이런 데 보관을 많이 하게 되죠. 인크론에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신발을 모양대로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신발 보관 케이스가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밑쪽에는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5개의 미끄럼 방지 고무가 되어 있고, 두 가지의 지퍼로 양쪽으로 이렇게 좌나 우쪽으로 편하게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인크론 제품도 나와 있습니다.
자, 요렇게 기본적으로 조금 가격대가 저렴하면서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인크론 제품 이번 시간에 소개를 한번 해봐 드렸습니다. 갯바위 낚시 가시는 분들이나 평소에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뭐 세트로 행사도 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